안녕하십니까. 현대사 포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천구백사십구 년 구월 십칠일 조선공산당 서울시 인민위원장 홍민표 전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홍민표는 오십 선거를 찬영, 찬성, 참여를 해야 된다고 하신 분인데, 어, 김, 어, 김삼룡을 통해서 오십 선거를 반대하라는 지령을 받고 대성 통곡을 했는데 삼 일 동안 식사를 전폐하고 통곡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팔 년도 십이월 일일 날 보안법이 통과되니까 조선공산당은 이제 불법정당이 된 겁니다. 그 전에는 합법정당에서 뭔 일을 하더라도 지장이 없었는데 불법정당이 되니까 이제는 전부 다 지하로 숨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십구 년 삼월 달부터 김삼룡은 홍민표한테, 어, 당원들 육만 명을 동원해서 수류탄 육만 개를 만들어서 서울시 불, 불바다를 만들어라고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 나중에 경찰에 체포돼, 저, 경찰한테 수류탄도 압수되고, 그리고 할 능력도 없고, 그리고 육만 개를, 어, 불바다를 만들어서 서울 시내를 점령한다는 것은 이건 불가능하고, 선거에 참여했으면 서울 시내를 장악, 장, 장악할 수 있는데 어떻게 무력으로만 이렇게 하려고 그런가. 그래서 자기는 이제 김삼룡한테 더 이상 못하겠다. 그러니까 그러면 북으로 가라. 그래서 북으로 가면은 죽는 건데, 어, 죽기는 싫고 그래서 전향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전향을 마음을 먹고, 어, 이렇게 을지로 입구에서 동대문까지 걸어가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어, 특별수사본부에서 자기를 체포하겠지. 그래서 을지로에서 입구에서 을-, 동대문 쪽으로 가는데 을지로 사가 갔을 때 누가 뒤에서 홍민표 씨죠? 하고는 물었을 때 딱 보니까, 어, 오제도 검사 밑에서 이르는 장우식 검사가 건장 사람 이 사람은 같이 이제 홍민표를 체포를 했습니다. 그 홍, 이제 장우식은 홍민표를 체포해서 이제 특별수사본부로 홍민표를 이끌어갖고 특별수사본부장 오제도 검사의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오제도 검사가, 어, 홍민표한테 물었습니다. 북한에도 갈 수가 있는데 어떻게 대낮에 당신 을지로를 이렇게 활보를 하느냐 하고 이야기하면서 전향을 하시라. 그러니까 북한에는 박헌영 선생이 있는데 나까지 가서 신세를 지면 되겠느냐. 나는 김일성한테는 신세 지고 싶지 않다. 어, 그래서 북한을 가지 않았다. 그러면 전향을 하시라. 그러니까, 어, 전향은 오늘 저녁에 내가 식사를 한 다음에 전향을 가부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 종로 오가에 가면 국일관이 있는데 거기서 대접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국일관이 그렇게 좋은 데는 나도 가고 싶지 않습니다. 어, 오늘 저녁에 영감님의 집에서 식사한 다음에 가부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제도 검사가 자기 부인한테 전화를 해서 오늘 저녁에 귀한 손님이 가니까 어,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시라고. 그래서 오제도고 홍민표가 오제도 검사 집에 이제 갔습니다. 가서 조금 있으니까 이제 식사가 나왔는데 밥하고 어, 국하고 김치하고 깍두기하고 간장하고 이런 밥상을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홍민표가 세상에 이렇게 사람을 푸대접을 할 수 있는가? 그래도 내가 서울시 인민위원장이고 우리 집에서도 이렇게는 안 먹는다. 이렇게 허술한 어, 밥상을 갖고 다닌다. 더 이상 어, 입고 싶지 않다. 그리고 일어나서 이제 가려고 그러니까 오제도가 이제 붙잡고는 어, 자기 부인을 불렀습니다. 오늘 귀한 손님이 온다고 그러는데 어, 좀 이렇게 음식을 잘 좀 준비하시지 이렇게 초라하게 음식을 했느냐 하고 어, 질문하니까 부인이 하는 소리가 당신 봉급이 육만 원인데 이것 떼고 저것 떼고 이거 뭐 학생들 가르치고 뭐 어, 어, 이렇게 뛰면은 뭐가 있느냐, 또 빚을 질 수는 있고 내가 위상을 할 수가 없지 않느냐. 그래서 내가 정성껏 차리는데 손님 오실 때마다 이렇게 구박을 하면 내가 어떻게 살겠느냐 어, 하면서 어, 이야기하니까 어, 오제도 어, 홍민표가 어, 이렇게 에, 어, 검사집이 어, 살기가 어려운가. 그리고는 어, 쌀독을 가서 보니까 쌀이 얼마 없는 거예요. 신발장에 가서 보니까 신사가 없는 거예요. 옷장에 가니까 신사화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 특별검사집이기 때문에 경원, 저, 경찰이 경원인데 경원도 없고 집이 너무나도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특별검사면 지금 같으면 중수부장 정도 됩니다. 어, 그러는데 어, 이승만 대통령 오른팔인데 뭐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봉투도 많이 생길 거고 검은도도 많이 생길 거고 뇌물도 많이 받으면은 집도 좋고 잘 살고 경운도 있고 어, 그리고 뭐 식사도 밥, 밥 반찬도 좋고 그럴 건데 이렇게 사는 걸 보고 어, 이제 홍민표는 깜짝 놀란 것입니다. 대한민국에도 이렇게 정직한 사람이 있는가 하고는 거기서 감탄을 했습니다. 오제도 검사 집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한 이유는 자기가 전향을 하는데 이 오제도 검사가 정직한지 정직하지 않은지 훌륭한지 훌륭하지 않은지 그걸 알은 다음에 어, 전향을 해야지, 오제도 검사가 뇌물이라 받고 어, 부편 검사 같으면은 자기도 같이 예, 일을 못하고 나중에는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그걸 본 다음에 전향을 하고 오제도 검사 집에 가서 저녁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가서 보니까 너무나도 어, 검사가 훌륭한 것을 알았습니다. 오제도 검사가 참 정직한 분이라는 것을 홍민표가 감탄을 하고 그 자리에서 전향서를 쓴 것입니다. 그리고 저녁을 먹고는 이제 오제도 검사한테 내일 열 시에 서울시 시경에서 어, 이렇게 어, 어, 다 모여서 어, 이렇게 회의를 하려고 그러니까 허락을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그러면은 서울시 인민위원회 어, 간부들 오라고 그러면은 시경 오면은 딱 문만 잡으면, 잠그면은 다 체포되는데 오겠느냐? 어, 북한에서 오라면 모를까? 서울시 예, 시경으로 오면 오겠느냐? 그러니까 어, 홍민표가 오라면 오지요. 어, 뭐 어떤 허락만 해주십시오. 아, 믿지야 본전 아닙니까? 그럼 그렇게 하시라고. 그러고는 이제 해줬어. 그러고는 그 다음날 열 시경에 이제 가서 보니까 홍민표가 자기보다 먼저 왔는데 열여섯 명 간부들을 다 데리고 온 거예요. 어, 조선공산당 열, 저거, 저 간부들 와서 쭉 그냥 서서 오제도 검사가 들어가니까 조직부채 이희성입니다. 부녀체 유대인입니다. 문화체 홍윤성입니다. 조직부장 이은식입니다. 케이대 사령관 조병수입니다. 쫙 인사를 하는데 이 조병수는 누구냐면은 전향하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는 사람이에요. 그때 당시도 목을 자르고 팔을 자르고 포를 떠서 죽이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케이디 사령관 예, 조병수예요. 이 사람한테 여러 사람이 죽었는데 오늘 여기서는 일일이 다 시간이 없어서 설명을 다 못 해드리는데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이게 보통 무서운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오제도 검사가 조병수를 잡으려고 이 년 동안 부하들을 동원해가지고 밤낮으로 쫓았는데 머리털 하나 그림자도 못 봤는데 이 앞에서 제가 케이디 사령관 조병수입니다 하고 인사할 때 오제도 검사가 기절할 정도로 놀래버렸다고 그래요. 그러면 회유를 하시라. 그래서 이제 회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여섯, 열여섯 명 앞에서 홍민표가 이제 회유를 하는데 그 회유하는, 회유하는데 그, 그 이제 연설 내용이 오십 선거를 우리가 참여를 했으면은 최하 백 명은 당선된다. 당선됐으면은 우리가 김규식이나 조소앙이나 아니면은 저거 저 김구 선생이나 김삼룡을 대통령을 세웠으면은 그분이 대통령이 이렇게 어 장관들을 임명하고 장관들이 예 그리고 어 도지사를 임명하고 어 그리고 남한을 완전히 장악해서 북한하고 남한과 합쳐져 버리면은 싸울 것도 없이 우리가 어 이렇게 통일할 수가 있는데 오십 선거를 참여를 안 해가지고 결국은 어 우리가 어 보안법에 의해서 불법단체가 돼갖고 대한민국에서는 혁명을 이제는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일일 날 보안법이 통과될 때 우리가 뭐 백 명이나 구십 명이나 팔십 명이 국회의원이 됐다면은 국회에서 죽자선자 반대를 했으면은 보안법 통과가 안 됐으면은 지금쯤 우리가 왜 불법정당이 돼가지고 지하에 숨어서 우리가 숨도 못 쉬게 그리고 혁명을 포기해야 되는가, 이걸 생각하니까 너무나도 기가 막히다.
이런 내용을 이제, 어, 보고서를 김삼룡한테 예, 보고를 하니까 김삼룡이가 깜짝 놀라고 이 내용을 박헌영한테 보고를 했는데, 박헌영한테 보고하니까 박헌영은 김일성, 스티코프 어, 세 사람이 모여가지고 오십 선거를 참여할 건가 말할 건가 그럴 때 이걸 뭐 접시에서 떡세개인데 의논할 것이 뭐가 있습니까? 오십 선거를 참여해야지 왜 반대합니까? 반대 지령을 내려갖고 오십 선거를 반대를 한 것입니다. 반대는데 <clears throat> 오십 선거 반대 사십팔 년도 이월 칠일 날 이칠 폭동이 일어났는데 결과가 뭡니까? 우리 당원만 잡히고 우리 당원만 노출돼 버렸죠. 그리고 삼십만이 다 채, 어, 다, 어, 이렇게 참여를 했는데, 야, 삼십만이 다 이렇게, 어, 체포 대상이 됐고, 그리고, 어, 제주도에서 사삼 폭동이 일어났는데 오십 선거 반대하기 위해서 김달삼과 이덕구가 이렇게, 어, 천오백 명을 동원해서 사삼 폭동을 일으켰는데, 폭동을 일으켜서 결과가 뭡니까? 사람만 죽었지 결과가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제주도에서 두 곳은, 어, 한 곳은 당선되고, 어, 두 곳은 무효가 됐는데, 대한민국 전체에서 백구십팔 명 국회의원을 뽑는데 두 명이 당선 안 됐다고 아무런 영향을 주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 사람은 죽고, 어, 효과가 없고, 그리고 십삼 대 일 개 대대를, 어, 제주도 폭동에 진압을 하러 가라고 그랬는데, 십삼 대 반란, 십삼 대 안에서 이제, 어, 김, 김지회가 이제 반란 일으키니까 십삼 대 안에, 십삼 대 안에, 어, 남로당과, 어, 그리고, 어, 십삼 대 전체가 반란군이 돼서 십삼 대 전체가 이제 체포돼가지고, 어, 진압돼가지고 체포돼서 우리 국군 안에 있는 사천칠백여 명이, 어, 다 이제, 예, 숙청 대상이 돼서 결국은 국민 안에서도 우리가 있어서 길르는, 어, 이렇게, 어, 남로당원들이 우리가 뽑히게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런 효과가 없이, 예, 국민 안에, 어, 남로당원도 다 숙청돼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나는, 어, 이런 돌대가리 김일성이나, 어, 이렇게 박헌영 같은 이런 돌대가리 밑에서 내가 살아야 되는가. 그리고 남한에서는 보안 때문에 절대 혁명을 완성할 수 없다. 그래서 나는 전향서를 썼습니다. 여러분도 한 사람 빠짐없이, 예, 전향서를 쓰기를 바랍니다. 하고, 어, 이렇게, 어, 한 시간에 걸쳐서 연설을 하니까 열여섯 명, 열여섯 명 전체가 한 사람도 반대 없이 눈물을 철철 흘리면서 열여섯 명 전체가 이렇게 전향서를 썼다고 합니다.
십육 명 전원의 전향서를 쓰니까 이제 홍민표가 열여섯 명 전체한테 당신네들만 전향하지 말고 당신 하부 조직도 전부 다 전향을 시키십시오. 그 하부 조직이라는 것은 공산당 조직은 세 명이 당원이 되면은 그게 한 조가 돼요. 그게 야채카라고 그러는데, 그리고 또 한 명이 세 명을, 또 한 명이 세 명을, 한 명이 세 명을 쫙 세포가 늘어나는 것을 그 세포라고 그래요. 그리고 어, 야채카라고 그러고, 그러면은 열여섯 명이 대한민국 전 남로당을 장악하고 있는데, 서울시 육만 명을 장악하고 있는데 육만 명 전체를 이제 전향식이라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열 시 이제 전향서를 다 쓰고 이제 헤어졌어요. 그러고는 이제 열여섯 명이 자기 이제 밑에 있는 하부 조직을 전부 다 전향을 하는데, 서울시의 당원들만 전향서를 쓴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에 있는 남로당 당원들이 이제 전향하기 시작해요. 그게 이제 사십구 년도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이렇게 어, 삼 개월을 걸쳐서 어, 전향을 하는데, 이제 <clears throat> 그 전향을 하면은 내가 확실히 전향을 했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 신문에다가 자기 이름을 광고를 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전라남도도 광고 내고 전라북도도 내고 경상남도, 경상북도 전부 다 이제 전향서를 전향 신문에 광고 내고 전향을 했는데, 몇 명이 남로당원이 전향했냐면은 육십만 중에서 삼십삼만이 전향을 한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은 국회 프락치 사건을 주도해온 도상익과 이태철, 이영신도 전향을 했습니다. 그리고 도상익은 북한에서 있는 박헌영이 남한에 있는 김삼룡에게 밀서를 보낼 때 비밀 암호를 보낼 때 그 암호를 해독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도상익이요. 이 사람이 전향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김, 박헌영하고 김삼룡하고 연락이 이제 끊어져 버린 거예요. 야, 만약에 박헌영이가 어, 김삼룡한테 지령을 내리려면은 이제 뭐 강화도 어, 뭐 어, 어디서 만나서 어, 어떻게 한다. 아니면은 뭐 포천 어디서 만나서 어떻게 한다. 강릉 어디서 만나서 어떻게 한다. 이렇게 장소, 시간, 암호, 지령이 있는데 그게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구월 이십사일 남로당원 어, 이제 이백여 명이 이제 어, 전향을 안 하니까 신고를 해서 체포해 버렸어요. 그리고 구월 이십사일 공무원, 경찰 이십팔 명을 신고해서 체포해버리고, 기자와 변호사 육십팔 명, 판사, 검사 육십오 명이 그냥 신고해서 다 체포되어 버렸어요. 그러니까는 당원들, 일반 당원은 육십만 중에서 삼십삼만이 전향을 하고, 지금 이 사람들은 전향을 안 하니까 신고해서 그냥 체포를 해버린 거예요. 누가 당원인 걸 다 알으니까 경찰에 신고하는 그냥 그대로 가서 체포니까 경찰이 아무리 잡으려고 애써도 못 잡는 사람은 다 잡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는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부터 자수기간을 더 늘렸어요. 그래서, 어, 서울에서는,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까지 이제, 어, 두 달간 연기해서 자수기간을 연구했는데, 서울에서 자수한 사람이 만 이천백구십육 명, 그리고 그 중에서 학생이 이천사백십팔 명, 노동자가 천백육십 명, 상업인이 이천이백오십육 명, 공무원이 사백칠십사 명, 의사가 사십 명, 교원이 오십팔 명, 이렇게 전향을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정부에서는 자수기간을 한 달 더 연장하였습니다. 했는데 경북도 땅에서 만 팔천육백육십구 명, 그리고 경기가 만 명, 경남이 삼천, 전북이 육천, 전남이 사천, 강원이 이백 명, 총 자수자가 삼십삼만이 전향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남로당은 완전히 이제 붕괴돼 버린 거예요. 오십 선거를 통해서는 몰락을 했고, 그리고 홍민표가 전향을 하면서부터는 완전히 그냥 붕괴돼 버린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 삼월 일일까지 남로당 특별공작원 백구십육 명. 특별공작원이라는 것은 이제 그 군인들, 공무원들을 상대해서 공작하는 사람들이요. 천구백오십 년 삼월 십구일 이 헌병사령관 베어드 대령 동거인 김수임 체포는 유명한 사건이에요. 김수임 사건은 체포됐어요. 천구백오십 년 삼월 이십오일 남로당 책임자 김삼룡과 이좌가 체포됐는데, 이것은 정태식이가, 어, 김삼룡을 만나기 위해서 동대문에서 이제 만나기로 해서 삼월 이십오일 날, 그러면은 접선을 할 때 보통 밤 아홉 시 해가 떨어져서 어두울 때 이제 접선을 하는 거예요. 접선할 때 여기서 담배불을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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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이렇게 물었다 뱉었다 물었다 뱉었다 하면은 저쪽에서도 담배불로 물었다 뱉었다 물었다 뱉었다 세 번을 해. 아, 그러면은, 어, 저 이제 정태식이가, 어, 김삼룡이 오셨구나. 그리고 옆으로 가. 그리고는 옆에 가서 콩 하면은 저쪽에서 팥 하면은 이제, 아, 김삼룡이구나. 그래서 이제 접선해서 지령을 받고 그 지령에서 이제 하달에서 전국 남로당 육십만이 동원돼서 움직이고 그랬는데, 정태식이가, 어, 삼월 이십오일 날, 어, 동대문 운동장 앞에 가서 아무리 담배불로 껌벅껌벅 그러고 자기한테 올, 올 사람이 담배불로 껌벅껌벅 와야 되는데 아무리 해도 안 오는 거예요. 두 시간을 해도. 아, 그래서 김삼룡에게 체포됐는가 보다. 그리고 이제 정태식이가 이제 집으로 돌아서 확인해 보니까 안경렬이 이십오일 날 김삼룡이고 이주하가 체포된 거예요. 그런데 이 정태식하고 같이 간 사람이 누구냐면은 박갑동이에요. 근데 그, 그 박갑동이 누구냐면은 남당 서열 열 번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이게 박갑동이가 어, 북한의 남로당에 가가지고 다 숙청됐는데 박갑동만 숙청이 안 돼서 일본에 가서 사는데, 일본에서 이제 그 내용을 전부 다 어, 책으로 썼는데 통곡의 언덕에서 이런 책입니다. 이 박갑동이 어, 어, 남로당 총책 박갑동 증언 그리고 통곡의 언덕에서 이 책을 쓴 사람이 한 서너 권 책을 썼는데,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총책이 이제 어, 김삼룡가 체포되고 이주하가 체포되고 그리고 정태식은 숨어 살고, 그래서 결국은 박갑동은 어, 얼마 후에 이제 정태식 체포됐어요. 그러니까 그 열 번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이제 박갑동밖에 없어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후에는 남로당 총책이 누구냐면은 박갑동이었어요. 그래서 박갑동이 이제 총책이 되는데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인군이 남침 삼 개월 전이에요. 그러면은 인민군이 남침을 하면은 남쪽에서 폭동을 일으키기 위해서 다 준비를 해야 되는데, 박헌영이가 김삼룡한테 이렇게 지령을 내리면은 그 지령문 암호를 해독하는 사람이 도상이기가 체포되기 때문에 해석, 해석도 못하고, 그리고 접전 장소, 접전 시간, 그리고 암호, 그걸 몰라갖고 박헌영하고 어, 박갑동하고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남한에 있는 한 삼십만 정도 남은 사람들, 박헌, 저, 박갑동 밑에 있는 사람들은 인민군이 남치는 것을 모르고 있다가 결국은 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인군이 남침했을 때 깜짝 놀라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인민군이 서울에서 있을 때 폭동을 일으키고 봉기를 일으켜야 되는데 그 폭동을 일으키지도 못하고 봉기도 일으키지 못한 이유가 홍민표가 전향했기 때문에 그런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어, 김삼룡가 체포돼가지고 어, 경찰청에서 이제 조사를 받고 있는데, 김삼룡 얼굴을 아는 사람도 없고 김삼룡가 누군지를 모르고, 일단 경찰이 이제 뭐 이렇게 쓰레기통에서 이제 어, 김삼룡을 체포를 해서 물어보니까 정신병자 노릇만 하지 결국은 대답을 못 해갖고 화장실 있는 데다가 의자에다가 묶어놔서 하도 냄새가 나서 그러는데, 홍민표가 경찰청에 갔다가 어, 집에 오려고 화장실 거쳐서 오는데 누가 앉아있는데 보니까 옛날에 자기 상사예요. 보니까 김삼룡이요. 깜짝 놀래갖고 오제도 검사한테 어, 연락을 해서 오제도 검사 밑에 이제 오제도가 어, 경찰청까지 와가지고 어, 김삼룡을 체포해갔어요.
그러니까 홍민표가 기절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어, 오제도 검사도 이분이 김삼룡입니다. 그러니까 김삼룡이가 아, 나 김삼룡 아니라고 이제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 제가 어, 이렇게 상사로 모셨는데 어, 저 앞에서도 거짓말하면 안 되죠 하고는 이야기하니까 김삼룡이가 기절할 정도 돼가지고 거기서 조사받고 재판을 받았는데 사형언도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는 그, 그 밑에 있는 이주아도 어, 어, 김삼룡, 저 홍민표가 이 사람이 이주아다. 그래서 이주아를 대한민국에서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데 어, 이렇게 홍민표가 이 사람이 이주아다. 그래서 잡혀버린 거예요. 그리고 김삼룡 잡혀버리고, 그러니까 남로당 총채, 부총채, 그리고 어, 서울시 인민위원회 열여섯 명 대표, 그리고 각 대표들이야 홍민표 의해서 싹 다 체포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붕괴된, 붕괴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홍민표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근데 홍민표는 오제도 검사가 부패했으면 전향을 않고 차라리 죽든지 그냥 뭐 공산당으로 있을 건데, 오제도 검사가 너무나도 정직하니까 전향을 해서 결국은 오제도고 홍민표가 남로당을 붕괴시켜서 어, 결국은 어, 인민군이 어, 남한에, 남한 남침했을 때 성공을 못하고 실패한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좌파를 어, 어, 체포를 하면은, 좌파를 하려면은 어, 정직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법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헌신적이어야 되고. 그러는데 오제도는 정직하고 헌신적이고 어, 너무나 훌륭하니까 홍민표가 거기에 감담해서 가담을 해서 어, 남로당 전체를 전향시키는 데 큰 공로를 했는데, 남로당에서는 오제도가 너무나도 정직하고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서 어, 국일관에 있는 김소산이라는 여자가 있어요. 그 여자를 통해서 어, 오제도를 어, 꼬시라, 전향시키라, 그리고 어, 함정을 파서 꼼짝 못하게 묶어라, 이렇게 지령을 내려서 김소산이가 어, 오제도를 꼬시려고 무척 애를 썼는데, 어, 김소산은 국일관에서 일 년, 한 달에 한 삼백만 원 정도 어, 버는데 오제도는 육만 원이요. 그래서 하루는 보니까 옷도 허스름하고 항상 워크맨 신고 다녀서 팔십만 원을 주면서 어디 행사 갈 때 이렇게 옷을 해입으라고 팔십만 원 주니까 오제도가 깜짝 놀라고 자기 일 년 봉급이요. 어, 이렇게 팔십만 원이면은. 그래서 돈을 안 받고 그때부터 김수산을 의심을 하고 자기 부하들 보고 어, 이렇게 김수산을 뒷조사를 해보라. 그러니까 이게 어, 남로당 공작원이요. 그리고 하루, 하, 언젠가는 저녁에 이제 식사 대접을 잘 하면서 하루 저녁 자자고 꼬시는데, 그걸 이제 꼬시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안 하고 어, 하루 저녁 안 자고 이제 나왔어. 갖고는 다시 이제 어, 조사해보라. 그러니까 이 김소산이가 남로당 공작원이고 오제도를 어, 이렇게 꼬셔서 함정에 집어넣으려고 돈과 어, 이렇게 어, 육체로 이제 오제도를 꼼짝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데 거기에 넘어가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의 큰일을 할 사람들은 술에 또는 돈에 뇌물에 출세 그리고 여자에 이렇게 빠지지 말아야 큰일 하지. 그러려면은 큰일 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오제도 같이 훌륭한 사람이 있어야 이렇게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되고, 그리고 부패하지 않아야 어, 좌파가 진보가 성장을 못하지. 예, 부패한 곳에는 파리가 끼듯이 부패한 데는 반드시 예, 좌파가 성장하고 보수가 진보가 성장하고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성공하는 것이 바로 그 때문에 그렇습니다.